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어린왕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너무도 유명한 작품입니다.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집집마다 한 권쯤은 가지고 있음직한 그런 책입니다. 자, 오늘은 어린 왕자의 저자 생텍쥐페리의 삶을 먼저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왕자 못지않게 이 생텍쥐페리의 삶 자체도 상당히 감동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앙트완 드 생텍쥐페리. 자, 제가 생각하기에 그의 생애를 요약해주고 그의 생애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그의 어록 하나가 있습니다. 난 언제나 나를 순수하게 해주는 곳으로 가고 싶다. 그는 일생 순수를 쫓았던 사람입니다. 과연 그가 생각했던 순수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또 다른 어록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늘 어린 시절의 나이기를 소망한다. 그에게 순수라는 것은 바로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어린 시절은 그에게 순수를 의미했고 어른이 되면서 잃어버린 시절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삶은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에 잃어버린 그 순수의 세계를 찾아가는 여정이었다라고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텍쥐페리는 그의 책 어린 왕자를 레옹 베르트라고 하는 친구에게 헌사하고 있습니다. 레옹 베르트는 프랑스의 수필가이자 소설가 또는 비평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생텍쥐페리와는 1931년에 처음 만나서 곧 절친이 되었다고 합니다. 생텍쥐페리는 비행기 조종사 동료들과 아주 친하게 지내는데요. 조종사들 이외에 가장 친한 친구가 바로 레옹 베르트였다고 합니다. 헌사의 내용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이 책을 어른에게 바친 것에 대해 혹시 이 책을 읽게 될지 모를 어린이들에게 용서를 구한다. 그것은 내가 이 세상에서 사귄 가장 훌륭한 친구가 어른이었기 때문이다. 또 다른 이유는 이 어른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줄 안다는 것이다. 어린이들을 위해 쓰여진 책들까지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생텍쥐페리가 보기에는 이 레옹 베르트는 어린이의 세계를 잃어버리지 않은 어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에게 어린 왕자 책을 헌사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그가 지금 프랑스에 살고 있는데 그곳에서 추위와 굶주림에 지쳐 있다는 것이다. 그는 정말 위로를 필요로 하고 있다. 그렇게 친한 친구 레옹 베르트가 지금 몹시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1940년에 독일이 프랑스를 침공합니다. 단 6주 만에 파리가 점령당해버리고요. 이때 일종의 괴뢰정부, 즉 나치의 부역정권인 비시공화국이 수립되어서 명목뿐인 자치를 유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4년 후에 이 정권은 다시 히틀러가 이끄는 독일에게 점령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태인이 일제 검거작전에 들어가게 되고요. 아주 심한 탄압이 이어지게 됩니다. 당시 생텍쥐페리는 미국에 망명 중이었고 그의 유태인 출신 친구인 레옹 베르트는 본국 프랑스의 어느 시골 마을에 숨어 살고 있었던 때입니다.
자, 미국의 망명에 있던 생텍쥐페리는 유태인이라는 이유로 생존의 위험을 느끼고 있는 어린이 세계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어른인 레옹 베르티에게 이 책을 헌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헌사의 내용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충분하지 않다면 나는 이 책을 어린 시절에 그분께 바치고 싶다. 어른들도 처음에는 모두 어린이들이었다. 그러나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어른들은 별로 없다. 그래서 나는 헌사를 다음과 같이 고쳐본다. 어린 시절의 레옹 베르티에게. 레옹 베르트는 어른이지만 어린 시절을 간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 책을 어린이가 아니라 어른에게 헌사하는 것이 좀 불만스럽다고 한다면 어린 시절에 레옹 베르트에게 이 책을 헌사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텍쥐페리 자신도 늘 어린 시절에 자기고 싶다라고 그렇게 말을 한 바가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은요, 생텍쥐페리 자신이 몹시도 아름다운 유년 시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900년 6월 29일 프랑스 리옹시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는 장드 생텍쥐페리 백작이었고 어머니는 프로방스 지방의 귀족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불행하게도 4살 때 아버지가 괴한의 습격으로 사망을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따라 외가가 있는 성에서 자라게 되었는데, 음악가이자 화가였던 어머니 마리는 아주 감수성이 예민하고 사색적인 소년이었던 앙투안의 문학적 성향을 북돋아주게 되고요. 생텍쥐페리는 이런 어머니와 평생 깊은 유대감을 갖고 살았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에는 다소 엉뚱하고 주위가 산만한 학생이었는데요. 학교 수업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하네요. 다만 그에게 가장 큰 즐거움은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거, 또 가족과 함께하는 바캉스였다고 합니다. 오남매 중에서 셋째였던 생텍쥐페리는 누이들과 남동생들 그리고 어머니와 어울려서 아주 행복하고 화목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유복한 환경 속에서 자라난 어린 시절의 경험이 순수에 대한 열정, 어린이다움에 대한 사랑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앞으로 읽게 될 어린 왕자는 바로 이런 행복했던 어린 시절이 밑바탕이 되었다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가 있는 대목이죠. 생텍쥐페리의 삶은 비행기를 빼놓고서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처음 비행기를 탔을 때가 12살이었다고 합니다. 집 근처에 있던 앙베리어 비행장을 드나들었는데요. 당시 유명한 비행사의 배려로 비행기에 합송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 12살 때 경험했던 이 비행기 탑승의 경험은 너무도 황홀한 것이어서 그 이후에 그의 운명은 비행기와 함께 결정되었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대로 생텍쥐페리는 그가 자신을 순수하게 해주는 곳을 찾아다녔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비행기를 타고 찾아다녔을 겁니다. 어쩌면 그 일평생 그를 가장 순수하게 만들어 주었던 곳이 바로 그 비행기를 타고 올라간 높은 하늘 창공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20살에 공군에 입대해서 비행기 수리 임무를 맡습니다. 21살 때 비행기 조종사 면허를 취득하고요. 모로코의 카사블랑카에 비행사로 파견이 됩니다. 23살 때 그는 비행기 사고를 처음으로 당하게 되는데요. 이때 두개골 골절상을 입으면서 소위 의가사 제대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후에도 계속 비행에 대한 열정을 그는 놓지 못했습니다. 제대 후에 파리에서 생활을 하면서 생텍쥐페리는 군 입대 전에 만났던 루이즈 드 빌머랭이라는 여인과 약혼을 하게 되는데요. 그녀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 민간 조종사라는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한 공장에 들어가기도 하고 자동차 회사의 판매 대리인으로 일하는 등 여러 직업을 전전했으나 둘은 끝내 파혼하게 됩니다. 이어서 20대 후반에 그는 다시 항공사 기술사로 일을 시작하게 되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생텍쥐페리는 아주 위험한 일인 우편 비행사로도 일을 하게 되고요. 3년 후에는 아르헨티나 한 항공사의 항로개발 책임자로 임명이 되어서 새로운 항로 개척에 나서기도 합니다. 또한 사고를 당한 비행기사들을 구조하고 불시착한 비행기를 수리하기도 했으며 또 그 자신이 비행기 고장 때문에 아프리카의 다카르 사막에 조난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불시착 경험이 어린 왕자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죠. 그의 삶은 온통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였습니다. 생텍쥐페리는요, 이어서요, 1931년 31살 때 남미 엘살바도르 출신 미녀인 콘수엘로 순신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이 콘수엘로라고 하는 이 여인은요, 한 번의 이혼, 한 번의 사별을 겪은 미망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둘은 만나자마자 이내 불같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프랑스 명문 귀족 출신이 남미의 미망인과 결혼한다고 하니까 생텍쥐페리 어머니와 집안에서는 모두 극구 반대합니다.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하죠. 우여곡절 끝에 둘은 끝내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데요. 결혼식 때 생텍쥐페리는 한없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의 사랑하는 어머니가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그의 어머니는 이 결혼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날 신부는요, 흰 드레스를 입지 못하고 전 남편의 상중이었기 때문에 검은 드레스를 입고 결혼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결혼한 이 둘 사이에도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생텍쥐페리의 비행에 대한 지독한 사랑이었습니다. 1932년에 시범 운행 중 추락사고를 또 한번 겪게 되고요. 1935년에는 생텍쥐페리가 파리에서 사이공까지 비행시간을 단축하는 기록에 도전을 하겠다고 나서게 됩니다. 이윽고 그가 조종하던 비행기가 파리를 출발해서 사이공으로 향하는데 그때 갑작스러운 기계 결함이 일어나게 되고 사막으로 또 한번 추락하게 됩니다.
비행기 추락 후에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이때 콘수엘로는 몹시 절망하게 되죠. 그런데요, 추락사고 5일 만에 극적으로 생텍쥐페리가 구조되었습니다. 너무나 가슴 졸였던 콘수엘로는 살아 돌아온 생텍쥐페리를 반갑게 맞기보다는 차갑게 대하며 이혼을 요구합니다. 이 둘은요, 실제로 이혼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계속 평탄치 않은 결혼 생활을 보내게 됩니다. 이 이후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사이에는 여전히 서로를 사랑하며 끈끈한 사랑의 연대감을 이어져 갔는데요. 아내를 몹시 사랑했던 생텍쥐페리는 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뉴욕에서 살 때 아내와 자신의 관계를 소재로 해서 소설을 썼는데 그 작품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읽게 될 어린 왕자입니다. 생텍쥐페리는 실제로 소설 속의 삽화들을 직접 그리기도 했는데요. 소설 속 어린 왕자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요, 풍성한 웨이브 머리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긴 머플러를 하고 있죠. 이것은 그의 아내 콘수엘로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게 닮아 있습니다. 그녀도 짧은 펌머리에 바람에 휘날리는 머플러를 하고 다녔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그의 아내 콘수엘로에게 쓴 편지에 한 여백에 그린 그의 아내의 그림인데요. 어린 왕자와 너무도 닮아 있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린 왕자를 쓰던 그 당시 생텍쥐페리는 그녀를 장미라고 불렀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보면 어린 왕자 이미지는 그의 부인 콘수엘로의 외모를 빌려온 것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생텍쥐페리는 자신의 아내를 어린 왕자에 등장하는 장미로 생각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어린 왕자에서 이 장미와 어린 왕자 사이에 놓여있는 이 불편함, 이 불편함은요, 이야기 전개에 있어서 핵심 모티브가 됩니다. 즉 어린 왕자와 장미와의 우연한 만남, 그리고 어린 왕자와 장미와의 갈등, 그리고 어린 왕자와 장미와의 이별, 그리고 어린 왕자가 장미에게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어린 왕자의 골격이 되는 스토리 라인이거든요. 이런 스토리 전개는 기본적으로 생텍쥐페리와 콘수엘로 사이에 평탄치 않았던 관계를 반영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린 왕자를 읽다 보면은요, 거기에 등장하는 수많은 주옥 같은 대사들이 실제로 그의 아내에 대한 사랑을 가득 담고 있는 표현들인 것입니다. 결혼 이후에도 그의 비행은 계속되는데요. 그가 38살 때 과테말라 상공에서 비행기 폭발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때 두개골과 좌측쇄골이 파열되는 큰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비행에 대한 열정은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온몸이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이 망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 비행을 하게 됩니다.
어린 왕자와 더불어서 생텍쥐페리의 또 다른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야간 비행에는 그의 비행사로서의 경험들이 이야기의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당대의 비행기가 발명돼서 하늘을 날고 있으나 아직 비행기의 성능이 고도화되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비행을 한다는 것은 늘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더구나 항공사들의 경쟁으로 위험천만하기 이를 데 없는 야간 비행까지 강행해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그의 야간 비행에 다 스며들어 있는데요. 그는 그 작품 야간 비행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은 일단 선택하고 나면 삶이 빚어내는 우연에 만족하며 그것을 사랑하는 법이니까 그것은 사랑처럼 우리를 가둬 놓는다. 생텍쥐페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 위험한 비행을 운명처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 비행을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비행은 일종의 숭고한 도전과도 같은 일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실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 현실에서도 종종 일어나는 일입니다. 무엇인가 빠져들게 되면 분명 그 일과 그 주변에 많은 어려움과 부조리가 있더라도 거기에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던져버리는 그런 삶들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행이라는 것에 빠져서 삶의 모든 부분들을 최소화하고 온통 배낭 하나에 자신의 모든 것이 담겨 있는 듯이 세상을 떠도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행이 사랑처럼 그들을 가둬놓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산에 꽂혀서 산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그 어떤 다른 곳에 의미를 찾을 수가 없어서 죽음을 무릅쓰고 산과 산을 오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산을 오르는 그들의 마음을요. 할 수 있는 대답은 산이 거기 있으니 오른다, 뭐 이 정도겠죠. 산이 사랑처럼 그들을 가둬놓는 것입니다. 누군가 우연히 빵을 만드는 것이 너무 좋아서 빵이 사랑처럼 그 사람의 일평생을 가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건 운명처럼 다가온 무엇인가를 사랑하게 되고 또한 사랑처럼 그것에 갇혀 사는 삶, 조금은 힘들겠지만 나름대로 살아볼 만한 그런 삶이 아닌가요? 그러한 열정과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 사람은 가장 순수해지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생텍쥐페리는 난 언제나 나를 순수하게 해주는 곳으로 가고 싶다라고 말을 했었죠. 바로 그 비행기 안 높은 하늘에서 그는 그 순수를 누린 것이 아닌가. 비행기 안에서 그는 가장 순수했던 동심의 상태를 회복하고 유지했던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그의 비행에 대한 사랑은요, 큰 부상 이후에도 멈추지 않는데요. 1939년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됩니다. 그는 다시 비행을 시작하고자 전시조종사로 복무를 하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비행으로 돌아갈 때마다 그의 아내 콘수엘로와는 이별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그는 정말 하늘을 떠나서는, 비행을 떠나서는 살 수 없었던 사람 같았습니다. 그 이후에 그는 미국으로 망명을 하게 되는데요. 그의 아내를 미국으로 불러들였고 이 시기에 어린 왕자가 쓰여집니다. 자, 독일군과 연합군 전쟁이 한창이었던 1943년 생텍쥐페리는 3월에 연합군 진영에 합류해서 훈련을 받고 6월에 지휘관으로 임명되어서 알제리로 가게 됩니다. 이듬해 5월 이탈리아에 주둔하면서 정찰대에 복귀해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그는 비행기 조종사로서 너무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비행기를 직접 조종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44살 비행대장을 끈질기게 설득해서 총 5번에 걸쳐서 비행을 할 것을 허락을 받습니다. 이 이후에 5번을 넘어서 8차례에 걸쳐서 전시 조종사로서 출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행에 대한 열정을 놓고 싶어 하지 않았던 그가 그의 마지막 비행에 나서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이 막바지에 접어들던 1944년 7월 31일 오전 8시 45분 그는 그날 정찰 비행 임무를 띠고 P-38 라이트닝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귀환 시간은 오후 1시였고요. 비행기에는 6시간분의 연료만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의 실종 사실이 확인된 것은 그로부터 8시간이 지난 오후 2시 30분이었습니다. 귀환 시간을 넘긴 지가 한참인데도 아무런 교신조차 없었습니다. 그게 그의 마지막 비행이었습니다. 당시 시신도 비행기 잔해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실종 자체에 대해서 자살이라거니 의도적인 실종이라는 등 다양한 설이 대두되었습니다. 그가 죽기 1년 전에 완성한 책이 어린 왕자인데 어린 왕자 마지막 부분에 화자인 비행기 조종사인 내가 홀연히 자기 별로 사라진 어린 왕자를 그리워하는 것으로 이 어린 왕자가 끝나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사람들은 그가 어린 왕자를 찾아 떠났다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는 그 자체가 어린 왕자였다. 그래서 그의 별로 돌아갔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난 2000년 프랑스 마르세유 근처에 생텍쥐페리와 함께 실종되었던 P-38 항공기의 잔해가 발견되었고요. 2004년 추가로 수중에서 그 비행기 잔해와 그의 이름이 새겨진 팔찌가 발견되면서 생텍쥐페리의 죽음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동화 같은 생텍쥐페리의 일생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